나는 나에게 길들여 주길 바래요. 그동안 그댈 너무 많이 닮아 있었나 봐요. 지워질 때도 됐는데 그대 또 누군가에게 길들었나요? 혹시 그 사람 예전 나와 많이 틀린가 봐요. 그래서 그대는 날 잊고 사는지 내 아름다운 사랑아 여전히 나는 네 모습인데 또 다른 사랑 배워간 그대의 가슴이 내 작은 기억 하나만 내 눈물 나는 사랑아 같은 아픔에 머물 수 있게 다른 이별에 울어도 내 품 안에서 그 마음 아물게 해요. 내가 아닌 그댄 행복한가요? 혹시나 내 이름 벌써 잊었나요? 내 아름다운 사랑아 여전히 나는 네 모습인데 또 다른 사랑 배워간 내 가슴이 내 작은 기억 하나만 내 눈물 나는 사랑아 같은 아픔에 머물 수 있게 다른 이별에 울어도 내 품 안에서 그 마음 아물게 해요.
네.
감사합니다.
아, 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네. 어우, 가까이 뵈니까 아주 더 잘생기셨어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너무 멋지시죠? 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, 노래 실력이 보통이 아니십니다. 이번 가요제 위해서 혹시 레슨 받고 오셨어요?
아니요, 그런 건 아니고요.
아니세요? 근데 보통이 아니신데 어떻게 좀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잘하세요?
그냥
사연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아, <laughs> 그러세요?
예, 저 호흡 운동의 목적으로 노- 노래방을 좀 많이 갔다 왔습니다.
네, 한번 그것 말고도 제가 들어보니까요. 혹시 전직의 가수 아니셨나요?
아니, 가수는 아니었고요.
네.
그냥 대학교 때 잠깐 아마추어 밴드에서 좀 밴드 했었습니다.
네. 아, 어쩐지. 네. 그러니까 그러면 대학교 다니실 때는 이렇게 몸이 불편하시지 않으신 건가요?
예, 그때는 비장애인이었고요. 어, 그때는 지금보다 호흡도 훨씬 더 좋았고, 네.
아, 그러셨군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장애를 갖게 되셨어요?
아, 저는 어, 수영장에 놀러 갔다가 다이빙을 하다가 목이 부러져서 경추, 경수 칠 번 손상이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가슴 밑으로는 전혀 감각이랑 운동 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.
아유, 그러니까요. 장애인들이요, 비장애인들을 부를 때요, 예비장애인이라고 부르는 거 아십니까? 이렇게 사고로 또 이렇게 장애인이 되셨는데요. 그 많은 좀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것 같으네요. 어, 다시 굳건하게 이렇게 또 가요제에 출전도 하시고 노래를 이렇게 잘하시는 그런 비결, 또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. 그 이렇게 힘을 좀 주신 그런 무엇이 있을 것 같은데.
어, 저는 이제 장애인이 되고 되기 전에는 어, 용기가 좀 없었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에 도전을 어, 많이 못 해봤거든요.
네네.
근데 이제 장애인이 되고 나서 어, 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 제가 잠깐 이렇게 우리, 어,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, 오랜 병원 시간이 있으셨어요. 병원에서 많은 생활을 하셨는데 물리치료사 한 분이 굉장히 도움을 주셨다고 들었어요.
아, 예. 예, 예, 예.
그 얘기 조금 해주시면 좋겠어요.
어, 정말 좀 절망적인 병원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, 어, 물리치료사분께서 우연히 그 더크로스의 김영권이라는 그분의 동영상을 보여주셨어요. 근데 이제 배에 뭐 장치를 착용하시고 이제 노래를 하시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, 저거를 보고 어, 저렇게 하면 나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해보니까 어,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점점 좀 연습도 더 하게 되고 어, 조금 세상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.
그 물리치료사 선생님께서 동영상을 보여주셨는데 배에다 무언가를 차고 노래하는 그분의 영향, 영향을 받고 나도 할 수 있다라는 용기를 가지셨대요. 어떤 한 분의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 용기 정말 아름답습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우리 어, 이 자리에 이렇게 가요제까지 참가하시는 걸 우리 물리치료 선생님이 아시면 더 감사할 텐데, 기뻐하실 텐데 알고 계실까요?
아니요, 모르고 있어요. <laughs> 예.
네, 유명해지셔야 합니다. 여러분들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